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후에는 요것을 단단히 기억합시다. 그걸 보고 난 다음에는 이제 주님이 갖다가서 다시 소망을 주면서 내가 요 인생관, 요 신관, 신인 관계관을 요렇게 내가 바로 알고 있는 요 믿음의 지식은 이제는 내 모든 소망이 인간 수입, 인간 성공에 네 소망을 가질 수 있는 사람이다. 인간 성공을 할 수 있는 사람이다. 이렇게 주님이 소망을 주시니까 베드로가 두말할 것 없이 고기고 배고 그물이고 다 집어던졌어요. 예? 고기고 배고 그물이고 다 들고, 그거는 갖다가 가치로 보지 않고 그거는 하나도 갖다가서 마음에 소망되지 않고 다 덮이고 다 두고 즉시 예수님을 따랐습니다. 여기라면 몇째입니까? 예? 다섯째? 예? 그러면 오늘 오후에 배운 게 몇 가지요? 자, 처음에 밤새껏 수고하였지만은 주님의 한 말씀에 순종하는 것만 같지 못한 것. 또 그 다음에 예? 사믿음을 지키면 반드시 갖다가 하나님의 기적과 축복이 있는 거. 또 셋째는 예? 내 원근에 있는 사람이 보고 놀랄 만큼 성과가 나타나는 거 셋째고, 또 넷째는 잘 안다. 그러니까 이 망할 것은 말이지, 제가 높아지고 하나님은 낮아지면, 처음에는 막 하나님, 그 학생들 보면 대학에 입학한 내가 주여 대학 입학해서 대학만 입학이 좀 어쩌겠는데 하나님은 이렇고 저는 아무것도 아닌 이런 것으로 이래 됐던 것이 또 학교 가서 공부해가지고 졸업할 때가 돼가지고 저는 높아지고 하나님은 뭐 그가 헌신까지 버리버립니다. 그건 망할 인간이야. 알겠습니까? 넷째로 하나님은 높아지고 자기는 낮아지고, 너 아나? 너 지금 몇 학년 고등학교가? 어? 저 뒤에, 내 뒤에 고등학교 3학년이가? 너 하나님은 낮아지고 너는 안 높아졌나? 에? 그러면 안 돼. 자, 요거 넷째. 또 갔다 가서 그러면 다섯째는 뭐이라요?
사람 수입, 사람 성공, 사람 수입, 사람 성공. 사람 수입, 사람 성공을 주님께서 딱 가르쳐 주니까 사람 수입과 사람 성공을 딱 말씀에서 딱 보고 보니까 딴 거 보이잖아요. 사람 성공과 사람 수입이 제일이지. 그뭐 딴 거 그걸 지저분한 거 할 필요가 없어. 사람 성공이지. 내가 의인돼야 되겠고 사람을 만드는 일에 전부 다 기울여서 사람 만드는 일에 다 기울여 투자하겠다. 이 사람이 됐다가 말이야. 이게 이와 마찬가지로 이제 우리 사복교인들은 금년에 이 오후에는 요 5가지 요 순서를 단단히 강력하고서 또 기도하면 생금질하고 생금질하고 이래가지고 어쩌든지 금년에는 기적과 축복을 가지고서 원근 사람들이 다 놀래도록 이렇게 하고, 놀래고 난 다음에 주의할 게 뭐요? 에? 어? 에. 놀랄처럼 성공하고 난 다음에 저는 높아지고 하나님은 낮아지는 그런 사람 되면 불쌍합니다. 에? 그 복 안 받은 것만 같지 못해요. 다 그래요. 에? 사장 되고 나면 나 같은 사람이 뭐 새벽기도 올라가. 내가 새벽기도 나오면 니한테 구하는데 그분이 같이 않으면 내가 어떻게 지금 추풍 나가보러 어떻게 될 낀데? 에? 다 죄가 높아지고 주님은 낮아지기 때문에 그 배은망덕으로서 비참하게 되고야 나면 그때 또 당황하고 야단치지만 소용없다기야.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합시다. 요 5가지를 푹 넘어지고 놓지 말아요.